이번에 이야기는 실화라고 합니다. 예, 엘레베이터 살인자. 예, 김영철 이야기는 아니고요. 다른 이야기입니다. 네. 제가 MT 가서 아는 형한테 들은 이야기인데요. 그 형의 선배의 삼촌이 겪은 이야기라고 합니다. 쾅쾅!
나 몰래 어떤 년을 만나고 다닌 거야, 이 개같은 놈아!
아, 진짜 아무 사이도 아니라니까? 어? 그냥 거래처 사람이야.
당신은 거래처 여자랑 하룻밤을 자고 와? 어? 향수 냄새 다 나는데 어디서 발뺌이야!
아, 진짜 씨발 그만해! 어? 또 싸우는 소리가 난다. 13층 1308호에 살고 있는 부부인데 요즘 들어서 싸우는 소리가 점점 심해져 간다. 항상 엘리베이터가 13층을 지나갈 때마다 들리는 욕설, 그릇 깨지는 소리. 언제부턴지는 모르겠다. 그 소리는 아무런 느낌 없이 나에게 들려오기 시작했다. 그리고 이제는 그 소리가 익숙해지기 시작되었는데 항상 밤늦게까지 일하고 오는 터라 내가 엘리베이터를 타고 13층을 지나갈 때마다 항상 그 소리를 듣게 되었고, 어떤 날에는 14층 1403호에 살고 있는 내 집 안에서도 가끔씩 들려오곤 했다. 뭐 이 집만 그런 것도 아니고 우리 아파트 특성 때문에 부부싸움 하는 소리는 자주 들려온다. 참고로 우리 집은 영세민들이 많이 사는 주공아파트다. 남편이 여자랑 바람난 것도 이외에도 카드빚 때문에 또는 도박 중독증 때문에 이제는 남들이 싸우는 소리에 익숙하다. 가끔씩이지만 부부싸움 하는 걸 듣고 침대 위에 누워서 혼자 키득키득 하면서 웃기도 했다. 그날도 야근을 했다. 이제는 매일같이 찾아오는 야근. 아, 야근, 야근. 아, 야근을 하고 나면 4시간밖에 못 자기 때문에 요즘 들어 항상 피로에 젖어 산다. 빨리 집에 가서 자야지. 자야지. 그 생각만 머릿속에서 맴돈다. 피곤에 젖은 채로 나는 어김없이 엘리베이터를 타서 들어가 늘 그랬던 것처럼 14층 버튼을 누른다. 2층, 3층, 4층, 5층, 8층, 9층. 어? 신기하다. 그 부부가 싸우는 소리가 들리지 않는다. 한 달 만에 이런 일은 처음이다. 드디어 그 부부가 화해라도 한 걸까? 아니면 그냥 이혼하고 따로 살고 있을까? 늘 듣던 소리가 안 나서 그런지 아파트는 무시무시하게도 조용하다. 그 와중에도 엘리베이터는 천천히 올라가고 있었다. 11층, 12층, 13. 어? 나는 한순간 내 눈을 의심해봐야 했다. 우리 아파트는 엘리베이터 앞에 조그만하게 유리창으로 뚫려있는 그런 엘리베이터다. 보통 아파트들 보면 그런 엘리베이터들이 정말 많을 것이다. 그런데 13층 엘리베이터 앞에서 벌어지고 있는 지옥과도 같은 풍경이 믿겨지지 않았기에 정말 놀랬다. 13층 엘리베이터 앞에서는 1308호 부부의 남편이 자신의 아내를 칼로 마구 찌르고 있었다. 수십 번을 찔렀을까. 그 남자는 자신의 아내의 피를 흥건하게 뒤집어 썼음에도 아내를 계속해서 칼로 찌르고 있었다. 침착하자. 아, 침착하자. 아, 아무것도 못 본 거다. 제발, 제발 보지 마라. 아, 날 보지 마. 내 안에 연습해오는 공포감을 몰아내기 위해서 서투르게 외운 기도문을 계속해서 읊어했다. 정말 하느님, 부처님, 알라신이 있다면 나를 이 지옥도의 한 장면 같은 곳에서 무사히 살려보내달라고 기도했을 것이다. 엘리베이터는 13층을 지나 14층을 향하고 있었다. 하지만 그 순간 나는 그 남자와 눈을 마주치고 말았다. 눈이 뒤집혀질 정도로 미친다는 게 저런 것일까? 눈동자 없이 하얀 눈에 붉은색 핏줄만 가냘프게 보이는. 아, 시간이 없다. 난 그 남자를 죽이기 위해, 그 남자는 날 죽이기 위해 곧 13층에 올라올 것이다. 그런 생각 때문에 엘리베이터가 13층에서 14층으로 올라가는 그 순간이 마치 수십 년처럼 느껴졌다. 엘리베이터는 14층에서 멈춰선 채 천천히 문이 열리기 시작했다. 문이 열리는 순간 동안 기다릴 수 없었다. 나는 반쯤 열린 문 사이로 황급히 빠져나와 미친 듯이 1403호 우리 집으로 달려갔다. 1403호 앞에서 열쇠를 찾는 나의 손은 미친 듯이 떨리기 시작했다. 하지만 그 공포심보다 살고자 하는 본능이 앞섰기에 간신히 떨린 내 손을 진정시키고 열쇠를 꺼내들어 자물쇠를 열려는 순간이었다. 아! 이것만 돌리면 된다. 제발, 제발 빨리. 아! 하지만 그때 멀지 않는 곳에서 계단을 박차고 뛰어오는 소리가 들렸다. 그 소리에 내 몸은 마치 미친 듯이 반응하기 시작했다. 내 몸 안에 모든 신경이 열쇠를 돌리는 것을 집중하는 것 같았다. 서둘러 열쇠를 돌리고 문을 열었다. 소리가 점점 더 가까워져 왔다. 황급한 마음에 고개를 돌려보니 5m도 안 되는 곳에서 그 남자가 보였다. 아내가 피를 뒤집어 쓴 채, 눈이 뒤집힌 채로, 게다가 한 손에는 피 묻은 칼을 들고 내게 달려오는 남자가. 나는 미친듯이 집안에 들어가 문을 닫은 뒤 자물쇠를 돌렸다. 철컥 하고 자물쇠가 잠기는 소리와 함께 미친듯이 문고리를 돌린 소리, 그리고 문을 두들기는 소리가 났다. 문 열어! 문 열어! 이 씨발놈아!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문 밖에는 그 남자가 내 집 문을 두들기며 문을 열어보라고 소리치고 있었다. 무슨 호기심이었을까? 나는 문구멍 너머로 그 남자를 보고 싶어졌다. 떨리는 마음에 문구멍에 눈을 갖다 댔다. 그 남자는 소리치며 계속해서 내 집 문을 칼로 찌르고 있었다. 아까와 같이 눈이 뒤집힌 채로. 아파트 문에 한 남성의 힘에 의해 부서질 리는 없겠지만 그 순간에 정말로 그 남자가 아파트 문을 부수고 들어와 나를 칼로 찔러 죽여버릴 것 같은 느낌이 계속 내 몸을 엄습해왔다. 아, 그래, 경찰, 경찰. 내 머릿속에는 정신없이 경찰만 부르짖고 있었다. 나는 천천히 수화기를 들어 112 번호를 힘차게 또박또박 눌렸다. 혹시나 잘못 눌러 다른 곳으로 통화가 될까봐. 예, XX동 파출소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건장한 남성의 목소리, 그 남자의 한마디에 내 모든 목숨이 달린 듯이 나는 미친 듯이 소리쳤다. 살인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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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를 죽이고. 진정하시고 거기가 어딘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십니까? <laughs> XX동 XX 아파트 1408호 XX동 아파트 1408호 살려주세요 제발. 살인자가 나를 죽이려고 해요. 씨발, 살인자라고. 제발 나 좀 살려달라고. 나 죽인다니까? 그 후에 발맘마의 비명을 지른 채 나는 수화기를 잡고 기절했다. 다음날 나는 경비 아저씨에게 경찰이 우르르 아파트로 들이닥치더니 피투성이에 1308호 남자를 데리고 가버렸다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다. 13층에서 내가 볼 수 있었던 것은 정신없이 처진 폴리스 라인과 1308호 여자의 시체가 누워있었던 것을 표시해주는 분필 그림, 그리고 분필 그림 주변에 흩뿌려져 있는 핏자국뿐이었다.